주님께서 저희 모두를 사랑하셔서 만드신 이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솜씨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람들, 모든 것들 우리가 사랑하게 하시고 아름답게 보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한 시간, 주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주시려고 하시는 하늘의 만나를 우리가 먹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받게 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복된 말씀으로 받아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께서 이 시간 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복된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어, 지난 주일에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 유명한 서기관이라고 하는 정말 에, 그 당시에는 몇 명 안 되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스스로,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그렇게 나섰는데 주님께서는 그 유명한 서기관 한 사람을 따르는 것을 대해서 허락하지를 않으셨어요. 왜 그랬을까? 그 서기관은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목적과 그 뜻이 신앙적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장례식을 치르고 와서 안 따르겠다는 게 아니라 장례식을 먼저 치르고 와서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죽은 사람의 장례는 죽은 사람들로 치르게 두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찌 보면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나 행동은 이성적으로 보나 상식적으로 보나 도덕이나 윤리의식으로 볼 때 도무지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이에요. 또 오해의 소지가 많은 말씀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한국 초대 그런 교회에서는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격을 받기도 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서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람과 또 오늘 나오는 이 제자, 이 두 사람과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기관이 누굽니까? 세상적으로는 똑똑하고 세상적으로는 잘났고 세상적으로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아무런 신앙의 고백이 없이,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에 대해서도 선생님이라고 했지 주님이라고 관한 신앙의 고백이 없이, 또 어떤 주님 앞에서 약속이나 서약함이 없이 그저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 반해서, 또는 예수님을 따르면 자기 소원과 자기의 뜻을 이룰 수 있겠다고 하는 자기 개인적인 판단 아래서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선 사람이 서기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제자는 예수님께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람입니다. 택하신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서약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고 배워서 예수님처럼 살겠다고 결단한 사람이 바로 오늘 이 제자입니다. 서기관은, 오늘 우리는 내 자신이 서기관의 자리에 있는지 아니면 제자의 자리에 있는지, 나는 정말 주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지, 또 주님으로부터 정말 부르심 받고 택함 받았다고 하는 소명의식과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서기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자기 마음이 내키면 주님을 따르다가도 뭐 이익이 없거나 재미가 없거나 흥미가 없어지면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사람이 서기관입니다. 하지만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마음이나 자기 뜻대로 예수님을 따르고 안 따르고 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세상적인 것이 주어진다, 주어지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고 안 따르고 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법대로 또 주님을 위해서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따르기로, 주님을 믿고 살기로 결정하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제자입니까? 아니면 서기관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을 따르던 이 제자에게 도저히 외면하기 힘든 일이 하나 생겼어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해서 아무 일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 일이 있습니다. 사건도 옵니다. 시험도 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걸 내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오늘 이 제자에게 도저히 외면하기 힘든 일이 하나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장례식을 치르게 된 거죠. 그래서 장례를 예수님께 와서 이 제자가 뭐라 그러냐면 그 장례식을 치르고 와서 주님을 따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주 냉정하게 그걸 허락하시면 어때서 그걸 허락하지를 않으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죽은 사람의 장례는 죽은 사람이 치르게 두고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예수님은 아버지의 장례식도 치르지 못하게 불효를 저지르게 많은, 말게 하는 그런 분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진짜 하고 싶으신, 정말 하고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서 바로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기독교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소홀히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도덕이나 윤리적으로 맞지 않는 종교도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도덕이나 윤리나 세상의 종교보다 훨씬 더 고차원적인 그런 차원에서 부모도 공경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말씀은 어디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주신 십계명에, 우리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신 그 십계명 중에 전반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라면 후반부는 인간에 대한 계명인데, 후반부 인간에게 주신 계명 중에 제일 첫 번째로 기록한 그것이 바로 다섯 번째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계명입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십계명에 기록해 놓으셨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십계명까지도 무시하고 당신을 따르라고 하시는 거냐? 또 이런 질문이 생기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이전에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께 와서 드린 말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제자가 예수님께 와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분명히 신앙 고백 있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니까 주님, 내가 먼저 가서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해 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제자가 무엇입니까? 제자는 다른 어떤 일보다 자기가 따르는 분의 말씀을 먼저 듣고 먼저 행하는 것이 제자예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먼저 가서라고 하는 이 표현을 제자가 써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선순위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요, 신앙생활 하실 때에 우선순위가 바뀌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일들을 할 때 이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분명히 구별돼야 돼요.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을 할 때도 주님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신앙이 우선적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 만약에 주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라든지 아니면 세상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내 육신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재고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자식된 도리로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는 일은 당연한 책임이고 의무로서 으뜸 가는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도대체 예수님은 어째서 이, 이 귀한 일을 허락하지 않으실까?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을 말씀해 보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믿는 자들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님 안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뻐해도 주님 안에서 기뻐해야 되고, 감사해도 주님 안에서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야 잘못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 안에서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첫째로요, 부모님이 살아 계실 때에 공경을 다해라 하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공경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왜? 이미 그 부모님의 영혼은 하늘나라에 돌아가신 거거든요. 그리고 그 육신은 땅으로 돌아갔거든요. 돌아가신 후에 돈을 많이 들여서 좋은 장례식장에서 음식을 많이 차려놓고 명당, 명당 자리를 잡아서 묘를 쓰고 좋은 비석을 세운다는 거, 이게 진짜 부모님을 공경해서 하는 걸까요? 별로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그 부모님이 오셔서 음식을 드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슨 따뜻한 잠자리에서 주무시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이것은 이러한 모든 것들은 사실은 살아계실 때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돌아가신 다음에 하려고 그래요. 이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미 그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신 거고, 그리고 그 육신은 이미 땅에 장사를 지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므로 다만 장례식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고인을 기리면서 그간에 멀어졌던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소중한 그런 만남의 자리를 마련해야 되고, 부모님은 살아계시는 동안에 공경해야지 돌아가신 후에 아무리 청개구리처럼 울고 불고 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효도관은 무엇이냐? 살아계실 때 공경을 다하라고 하는 주님의 부탁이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공경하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제일 가는 모형기관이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부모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을 아주 귀하게 여기십니다. 마치 당신에게 하는 것처럼 인정하셔서 십계명에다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근거로 삼으셨어요. 어떤 분은 자기 자신은 하나님께도 십일조를 드리지만 육신의 부모님에게도 십일조를 드려서 효도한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참 신앙적인 것 같아요. 잘하는 것 같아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 같다. 어떤 분은 또 부모를 세수로 보더라고요. 세수로 보고 공경하는데 영적인 부모인 하나님, 신앙의 부모인 목회자, 그리고 육신의 부모인 어머니와 아버지, 이렇게 세수로 보고 공경을 했더니 자기 자신과 자기가 하는 모든 일들과 자녀와 모든 것이 다 복이 되더라 하고 간증하는 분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공경하는 그 자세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모를 공경하면서도 신앙은 절대 양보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어떤 분은 예수 믿으라고 권하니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자기는 예수를 믿고 싶은데 부모님이 안 믿으시고 부모님이 다른 종교를 갖고 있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나 믿겠다 이러신 분이 계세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여러분, 차라리요, 예수 믿으면서 전보다 더 부모님에게 살아계실 때 효도를 더하는 게 낫습니다. 신앙은요, 신앙을 양보하면서 부모 공경하는 것은 진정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 부모님들은요, 자식들이 잘 되는 걸 원해요.
계속해서 잘 되길 바래요. 자기가 죽고 난 다음에도 잘 되길 바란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진짜 잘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만 잘 되는 것입니까? 아니요. 영원히 잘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잘 될 수 있는 신앙을 양보하면서 부모를 공경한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정말 부모님이 기뻐하실 일들은 내가 영원히 잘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항상 지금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지, 나중에 하지, 다음에 하지 하게 되면 나중에는 후회 막급한 그런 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회가 또 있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때그때마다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인 십계명인데, 율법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에게 유효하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로마서 칠 장 일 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효도는 살아계실 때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죽어서 장례를 치르겠다고 하는 제자에게 장례는 죽은 사람들이 치르게 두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신 이 말씀은 부모에게 불효하는 자식이 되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면 어떤 각오를 가지고 어떤 결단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깨우쳐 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적어도 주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주님을 따를 때에 어떤 아픔과 괴로움 그리고 쓰라림을 당해도 그것을 다 감당할 각오와 결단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에도 보니까요, 어떤 제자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많은, 이게 중요해요. 많은이 중요한 거죠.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많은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해달라는 한 제자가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심으로 제자는 어떤 일이 생겨도 주님을 따르는 데서 이탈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제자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일이 주님을 따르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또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부모님의 장례식을 치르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차라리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효도할 것 다 해드리도록 살아야지, 돌아가신 후에 장례 치르는 것을 더 귀하게 중요한 일로 여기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대부분 저도 장례식을 참석해 보니까 떠들썩하게 하는 장례식은 가만히 보면 그 자식이요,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잘못한 자식이거나 아니면 부모의 장례를 통해서 뭐 다른 것을 좀 얻기를 원하는 사람 같아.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 당시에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하셨느냐면요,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이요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 부모의 장례를 치르는 일을 굉장한 일로 여겼습니다. 뭐 그건 나쁜 거 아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부모가 살아계실 때는 조금 불효를 저질렀어도, 조금 좀 잘못해드렸어도 돌아가신 후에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르면, 야, 그 사람 효자야, 그 사람 참 잘한 거야, 칭찬을 받았어요. 또 이렇게 하는 것이 명예롭고 영광스럽다고 여겼어요. 이걸 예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거든요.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게 다 외식과 형식에 치우친 거라고 들추어내시면서 바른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의 장례는 죽은 사람이 치르게 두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죽은 사람이 두, 둘이 나와요. 하나는 단수가 나오고 하나는 복수가 나오는데, 죽은 사람이라고 하는 이 단수는 육체적으로 몸이 죽은 사람을 말하는 거고, 죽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복수를 얘기하는데, 이것은 말씀을 이 믿지 않는 자들을 뜻하는 말씀으로 당신의, 당시의 유대교인들을 가르쳐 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마태복음은요, 특별히 유대인들 중에 믿는 자들에게 주시려고 기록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여기다가 그렇게 기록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믿는 우리들이, 제자된 우리들이 정말 우선순위가 바뀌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효도도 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도 걸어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주님의 제자가 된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이나 세상 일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천석을 향해서 가는 성도들로서 어떤 장애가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을 더욱더 잘 따라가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믿는 사람에게는요, 부모 장례 치르는 일이 큰 효도일지 모르겠지만 주님의 제자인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주님을 믿고 계속해서 따르는 일이 더 큰 일이고, 오히려 그것이 부모님에게 진정으로 효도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 말씀 속에서 교훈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사실 추도 예배라고 하는 것을 드려요. 근데 사실 기독교는요, 추도 예배 없습니다. 제사도 없지만 추도 예배도 사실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땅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제일 많이 핍박받은 게 뭐냐?
제사도 안 드리지, 뭐 아무것도 안 하니까 저것들은 조상도 모르고 부모도 없느냐 하고 비방하고 비난을 받았고 선교에 막대한 지장을 주니까, 그래서 제사 드리는 대신 기독교적으로 만든 게 바로 추도 예배입니다. 이제 추도 예배는요, 저는 드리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추모 예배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슨 얘기냐면 돌아가신 부모님을 기억하고 부모님의 지니셨던 신앙과 귀한 유훈들을 함께 모여서 새기고, 그리고 가족들이 화목을 다지는 방향으로 우리의 예배가 개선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잘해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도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그것은 자식된 여러분들에게 효를 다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아직도 주시고 있는 증거인 겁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부모가 살아계실 때 공경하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가 받으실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때 이것이 우리를 땅 위에서 잘되게 하고 장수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비결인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진정한 서기관이 아니라 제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신앙의 고백도 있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를 때에 그 세상의 그 어떤 일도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늘 주님을 먼저 생각하고 또 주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육신의 부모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실 때 공경을 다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처럼 공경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지혜롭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